눈 감았다 뜨니 어느새 ten years old. 필름처럼 담긴 시간들 like a movie star. 부모님의 주름도 많이 늘었네. 내가 좀 더 잘할걸. The beautiful day. 여행을 떠나 아름다웠던 기억 속으로. The beautiful day. 여행을 떠나 울고 웃었던 시간 속으로. 그대로 멈춰, 그대로 멈춰. 빠르다 참 빨라 물 한잔 하고 가. 빠르다 참 빨라 그만 좀 달아나. 소풍을 기다리던 날들 그때가 그리워. 어른이 되고 싶던 날들 그때가 그리워. 친구들도 흩어져 만날 수 없네. 다 잘 지내는 거니. The beautiful day. 여행을 떠나 아름다웠던 기억 속으로. The beautiful day. 여행을 떠나 울고 웃었던 시간 속으로. 그대로 멈춰 모두 어른.
어, 이번에 우리 공연을 멋지게 또 만들어주신 밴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 알겠죠? 자, 처음으로 우리와 함께하게 된 키보드 문유화!
자, 다음은 십 년간 함께하고 있는 코러스 정근아, 박주혜. 다음은 베이시스트 심영준. 자, 다음은 이 밴드 마스터죠. 십 년간 또 함께하고 있는 기타 밴드 마스터 정재필. 소리 질러! 다음은 귀염둥이 드럼 최명준. 네, 다음은 안무팀 이도은, 박지호, 봉승현, 유지원. 박수! 다음은 보이스, 그리고 정용화.
빠르다 참 빨라 물 한잔 하고 가. 참 빨라 그만 좀 달아나. 워오, 워오, 여행을 떠나 기억 속으로 The beautiful day. 여행을 떠나 울고 웃었던 시간 속으로 그대로 멈춰 그대로 멈춰 따뜻한 기억.
Thank you. 감사합니다. 앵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예. 와우. 진짜 그 방금 들려드렸던 노래는 이천십오 년에 나온 twenty-seven years라는 노래입니다. 그때는 몰랐죠, 이 노래를 부를지. 그때는 진짜로 장난처럼 twenty-seven years old 이렇게 부르다가 아, 진짜 십 년 뒤에 thirty-seven years old라고 하는 거 아니야? 진짜 이랬거든요. 진짜 올 줄 몰랐지. 아, 그래서 thirty-seven years old라고 부르려고 하다가 이번 공연이 십 주년이니까 ten years old로 바꿨어요. 어때요? <laughs> 어때요? 어때요는 뭐야? 약간 강요야? 어때요? 어, 제가 뭐 열 살은 아니지만 어, 열 살처럼 보여? 그건 좀, 음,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보이진 않는데 어, 어쨌든 십 년이니까 ten years라고 바꿨어요. 그래서 어, 사실 이렇게 십 년이 지나갔으니까 음, forty-seven years까지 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와, 근데 솔직히 <laughs> 약간 살짝 좀, 좀 무섭긴 하다. forty-seven years 하면은 좀 뭔가 와, 이건 아니 아니 아, 부를 수는 있겠거든요. forty-seven years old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노래를 어떤 무드로 불러야 될지 모르겠어. 어떤 감정으로 불러야 될까? 저도 너무 기대가 되는데 어, 지금 제가 하는 말 그 영상으로 잘 박제해서 십 년 뒤에 그 비교샷 좀 해주세요. 알겠죠? 여러분들이 또 제 오늘 그 십 주년 찍어 가셨으니까 그 다음 이십 주년에 또 오셔가지고 찍어주셔야 돼요. 알겠죠? 약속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또 나이트 러너로 어느 멋진 날로 시작해서 십 년 뒤에 나온 나이트 러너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공연을 하게 됐는데 여러분들이 어, 역시나 해피엔딩으로 이 영화를 만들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어, 오늘 또 기념해서 저희가 또 사진을 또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사진을 다 같이 한번 찍어볼게요. 다 같이 찍을까요? 다 같이. 네. 우리 사진 찍읍시다. 아, 아, 저, 저부터 찍고요? 아, 네, 알겠습니다. 저, 저부터 찍으라고 하셔가지고. 네. 무슨, 무슨 포즈를 할까요? 사랑, 아, 이, 이게 있구나. <laughs> 정용화로 할까? 사랑해로 할까? 여러분들은 그러면 정용화라고 해주세요. 난 사랑해로 할게요. 네. 알겠죠? 여러분 다 정용화로 해주세요. 내가 사랑했는지 아닌지 내가 확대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다 볼 거예요. 이렇게 한 명씩 한 명씩. 아, 저 사랑해 안 너, 너. 반대로 어, 어, 예. <laughs> 어, 너도 사랑해, 너 사랑해, 너 사랑해. 정용화. 아, 요, 어, you 정용화로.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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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, you, yes, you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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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용화. 오케이. 확대해서 다 볼 거야. 오케이. 아, 바지가 너무 또 터질 것 같아. 나, 나는 내가 사랑해야 한다고 했죠? 네. 근데 글쎄 까먹네. 자, 사랑해 하면서 볼하트 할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정용화 사랑해. 한 번요. 한 번 더. 자, 한 번 더. 정용화. 오케이. 이제 다 같이 다 같이 사진 찍을까요? 안무팀도 다 같이 나와서 다 같이 찍어요. 사진. 자, 볼하트, 볼하트. 볼하트 할 거예요. 자, 어, 뭐 위에부터? 카메라부터? 자, 하나, 둘, 셋, 정용화! 밑에 카메라. 하나, 둘, 셋, 정용화! 감사합니다! 우프. 근데 이거 좋다. 이거 좋네. 좋다, 그죠? 어, 이제 다음 곡을 이제 가보려고 하는데.